에, 엊그제 성탄 감사 예배 중에 보았던 영상이 아직도 제 마음에 강한 여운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도 메리 크리스마스. 이 첫 번째 성탄도 사실은 우리가 요즘 인사하는 메리 크리스마스를 쓸 수가 없었습니다. 유대 땅을 통치하던 그 사악한 세상 권력자 헤롯 왕 때문에 세상이 참 어두웠습니다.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조차 어, 세상 권력에 탐닉하면서 영적으로도 오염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messy, 영어로 messy Christmas, 어, 진, 지저분하고 진흙탕 같고 엉망진창인 세상에서 맞이했던 어, 크리스마스. 어, 그래도 예수님께서 그런 세상에 오셨던 겁니다. 어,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오셨고요. 그리고 오염된 세상에 진리로 성탄하셨던 겁니다. 지금도 우리를 통해 이 어두운 세상에 빛을 비추기 원하시고, 그리고 혼탁한 세상에 진리를 말씀하기 원하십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을 향하여 모든 만물을 새롭게 만들어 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첫 성탄이나 지금이나 그래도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인사하고 싶습니다. 그래도 메리 크리스마스다. 성탄절 설교 제목이 하늘이 땅을 품다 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등 돌린 우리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도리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품어주셨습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은혜입니다. 그래서 기쁜 소식이에요. 복음입니다. 오늘 설교는 성탄절 설교와 짝을 이루고 있습니다. 제목도 땅에서 하늘의 영광에 참여하는 교회입니다. 우리를 품어주신 하나님께 바쳐 올려드리는 우리의 응답이라고나 할까요? 여러분, 교회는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세워놓으신 당신의 몸 아닙니까? 우리는 그 교회의 지체입니다. 예수님 몸의 지체입니다.
두 가지 교회가 있어요. 라틴말로 Ecclesia Triumphans, 어, Triumphant, 그게 승리한 교회라는 뜻입니다. 천상에 계신 성자 예수님과 함께 영광을 누리고 있는 교회를 가리킵니다. 다른 하나는 Ecclesia Militans예요. 밀리터리, 전투하는 교회라는 뜻입니다. 지상에서 흑암의 권세들과 싸우는 교회예요. 그러니까 두 교회라는 것은 승리의 영광으로 가득한 천상의 교회와 지속적으로 영적 전투를 벌이는 지상의 교회를 가리킵니다. 어, 예수님께서 공생애 시작하면서 외치셨던 첫 번째 소리가 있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너무나 유명한 외침이죠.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나라가 코앞에 들이닥쳤으니 회개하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통치 대리자로, 왕으로, 메시아로 받아들이고 천국 백성 되라는 촉구의 소리죠. 그런데 예수님 통해 시작된 하나님 나라가 아직 완성되지를 않았어요. 예수님을 아직도 통치자로 받아들이기를 거부하는 영혼이 많이 있고요. 하나님 통치를 거부하는 세력이 그런 영혼들 배후에서 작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었다면 사실 세상에 이럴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교회에게, 예수님이 세워놓으신 당신의 몸에게 사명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품어주신다는 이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파하고 흑암의 세력과 싸워가는 그 사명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전신이라고 할 수 있는 하나님의 공동체가 이스라엘 아닙니까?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그냥 들어가 그 땅 차지한 거 아닙니다. 예배 중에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할 뿐만 아니라 이방 민족과 전쟁을 치러야 하지 않았습니까? 에클레시아 밀리탄스예요. D-Day라는 단어를 알죠? 작전 개시 시각을 나타내는 군사 용어입니다. 그 뭐 유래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설이 있어요. 또 어떤 이는 단순히 날, 어, 데이라는 날에서 그 D자를 써서 D-Day라고 한다라는 주장도 합니다.
역사상 가장 유명한 디데이는 노르망디 상륙작전 개시일 아닙니까? 천구백사십사 년 유월 육일입니다. 원래는 유월 오일이 디데이였다고 그래요. 그런데 악천후 때문에 연합군 최고사령관 아이젠하워 장군이 하루를 늦춘 겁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유월 육일 디데이. 연합군은 이 노르망디 상륙작전으로 승기를 잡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승기 잡았다고 해서 전쟁이 끝난 게 아니에요. 독일이 항복하지 않았습니다. 전투는 계속 벌어진 거예요. 그러니 이 디데이하고 완전히 전쟁 종식을 선언할 수 있는 승리의 날, Victory Day, 브이데이하고는 다른 겁니다. 이천 년 전 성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를 시작하심으로써 하나님 나라 작전이 개시된 겁니다. 디데이입니다. 하지만 완전한 승리는 예수님께서 재림하심으로써 이루어집니다. 하나님 나라의 완성입니다. 그게 브이데이예요. 이미 시작한 하나님 나라가 장차 완성될 때까지 교회는 전투해야 합니다. 세상의 어두운 세력과 영적 전투를 벌이는 거죠. 그래서 에클레시아 밀리탄스예요. 하나님께서는 성도 각자도 전투하는 교회의 지체로서 영적 각축전에 임하고 있음을 적시해 주셨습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 사 절 오 절이죠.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하나님 아는 진리를 대적하여 교만해진 모든 이론과 사상 그리고 가치관과 싸우면서 그 모든 것들을 그리스도에게 복종케 하는 전투자의 사명을 갖고 있는 거예요. 가치관이나 진리를 갖고 대결하는 영적 전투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요, 하나님의 가치관과 충돌하는 이론, 사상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깨어서 잘 분별해요. 해야 해요. 외모나 스펙, 성공, 이게 무조건 나쁜 거 아니에요. 이왕이면 사람들에게 매력적으로 보이면 좋지 않습니까? 호감을 주잖아요. 이왕이면 무슨 일이 주어져도 감당할 수 있는 경험과 경력 소중하지요. 스펙 소중하지요.
성공하면은 할 수 있는 일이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외모나 스펙, 성공 그 자체를 유일한 인생의 최고 목표로 삼고 집착한다면 그건 우상숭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더 사랑하는 것이죠. 물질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물질 그 자체 나쁜 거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 위해서 청지기가 되어 물질을 선용한다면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 일입니까? 나쁜 것은 물질 확보한답시고 편법을 쓰고 위법하고 불법을 행하는 우리들의 탐욕입니다. 나쁜 것은 그렇게 벌어들인 물질을 쌓아두기만 하는 우리의 탐욕입니다. 물질이 있으면 오만해지고 없으면 한없이 좌절한다면 그게 바로 배금주의 우상 아닙니까? 탐심은 곧 우상숭배니까요. 과학은요, 이성의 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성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선물이죠. 그러므로 과학도 선물이라고 할 수 있죠. 과학의 발달로 이 땅의 많은 문제들이 해결되어 왔고 지금도 해결하고 있습니다. 의학, 인간의 질병 문제 상당 부분 해결해 왔습니다. 수명도 연장시켜 주었죠. 고맙죠. 각종 과학은요, 인간의 고통을 해결해 주는 유익이 있습니다. 과연 이성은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 맞아요. 그런데 인간의 이성으로 검증할 수 있을 때만 하나님의 역사를 인정하겠다는 이성적 합리주의, 과학주의, 이것은 인간의 이성으로 하나님을 제한할 뿐만 아니라 결국 하나님을 대적하는 인본주의 우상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과학 이성 좋은 거예요. 그러나 과학주의, 이성적 합리주의, 인본주의에 빠지는 것이죠. 성적 지향성이 다른 동성애자, 회교, 힌두교, 불교 등 타 종교를 추종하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이 지구촌에는. 이들도 하나님 형상 따라 지음받은 영혼들 맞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품 안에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영혼들이죠. 하지만 저들이 주장하는 이론이나 사상 그리고 종교는 성경적 가치관이나 하나님의 진리에서 벗어나 있는 것이어서 우리는 타협할 수가 없죠.
이들을 혐오하고 배척한다면 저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할 수 없으니 사랑해야죠. 환대해야죠. 하지만 그 사상이나 이론들은 우리가 타협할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진리를 외쳐야 해요. 하지만 사랑 가운데서 진리를 말해야 하니 이게 만만치가 않아요. 진리만 외치다가 사람 다치게 하고 사람 위한답시고 진리를 훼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게 참 만만치 않은 전투의 사명이에요. 그런데 외부에만 적이 있는 게 아닙니다. 성도의 마음속에도 영적인 전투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 보니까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성도는 외부의 적 물리쳐야 하지만 우리 자신 안에 자리 잡고 있다가 불쑥불쑥 출현하는 육체의 소욕도 적이라고 알려주신 겁니다. 내면의 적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하기 위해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고 좁은 길을 걸어가다가 어느 순간 낙심하고 지치고 급기야 도중에 하차한다면 영적 전투에서 이기는 자가 되지 못하는 거죠. 성령으로 시작했지만 육체로 마치는 인생이 되고 말 겁니다. 이 감옥에 지금 갇혀있는 사도 바울이요, 골로새 교회 성도들도 혹시 육체로 마치는 것은 아닐까 하여 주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골로새 편지를, 골로새서를 쓰고 있는 겁니다. 삼 장 일 절에서 이 절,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땅의 것 생각하지 말고 위의 것만 생각하라. 여러분, 이건 세상 문제에 대해서 도무지 관심 끄고 뭐 그런 문제 도피하라는 그런 뜻 아닙니다. 만약 그런 뜻이라면은 아니 우리는 지구를 떠나야 할 거예요. 온통 우리가 발을 딛고 있는 이 세상에 온갖 문제에 휩싸였는데 도무지 관심을 끄고 피하라? 어디서 피할 수 있겠습니까? 지구를 떠나야죠. 그런 뜻 아닙니다.
유진 피터슨이, 피터슨이 좀 실감나게 번역해 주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주관하시는 것들을 추구하십시오. 발을 질질 끌며 땅만 쳐다보고 다니거나 바로 눈앞에 있는 것들에 관심을 빼앗기지 마십시오. 위를 바라보고 그리스도 주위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에 주목하십시오. 정말 중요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곳은 바로 그곳입니다. 그분의 시각에서 사물을 보십시오. 그분의 시각에서 사물을 보십시오. 하늘 예수님의 시각에서 이 땅의 사물을 바라보고 하늘 예수님의 시각에서 이 세상 사건을 해석하며 하늘 예수님의 시각에서 이 땅의 삶을 살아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영접할 때 예수님 안에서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옛사람. 우리가 예수님 영접할 때 예수님 안에서 우리도 부활하여 다시 살아났습니다. 새 사람. 우리는 옛사람이라는 옷을 벗어버렸고 새 사람이라는 옷을 새로 입은 새로운 정체성 가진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유진 피터슨이 계속해서 골로새서 팔 장, 삼 장 팔 절 하반절에서 십일 절을 다음과 같이 번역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분노와 급한 성미와 비열한 행위와 불경한 짓과 무례한 말을 버리십시오. 서로 거짓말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옛 삶을 청산했습니다. 그것은 맞지 않는 더러운 옷과 같아서 여러분은 이미 그 옷을 벗어서 불 속에 던져 넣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새 옷을 입었습니다. 여러분의 새로운 생활 방식은 창조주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맞춤 제작하셔서 손수 꼬리표를 달아 놓으신 것입니다. 이제 낡은 생활 방식은 모두 쓸모없게 되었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 종교인과 비종교인, 안에 있는 사람과 밖에 있는 사람, 야만인과 천박한 사람, 종과 자유인 같은 단어들은 의미가 없습니다. 이제부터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규정되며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땅에서 하늘 예수님의 스타일로 살아가면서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여 하늘 영광에 참여하는 천국 백성, 그런 성도 되라는 뜻입니다. 발은 땅에 딛고 있지만 하늘 예수님처럼 닮아 살아가라, 그 뜻이죠. 그게 예수님 안에 사는 것이고 예수님이 우리 안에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의 편지를 통해 우리에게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위의 것을 찾고 위의 것을 생각하라.
성 어거스틴이 말한 게 생각납니다. Sursum corda, sursum corda. Sursum은 위로 향하다, 위로 들다는 뜻이에요. Corda는 심장입니다. 하트. 심장을 위로 드는 거예요. 마음 중심을 위로 향하는 거예요. 실감 있게 번역해 봅니다. 하늘 예수님께 우리의 심장을 바치는 거예요. 예수님과 명실상부한 한 몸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관점을 소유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심장이 우리 안에서 작동하는 거예요. 그래야 할 때 우리는 고백할 수 있겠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함께 읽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셨습니다. 지금은 부활 승천하셔서 천상에 계십니다. 우리가 예수님 바라보면서 전투에 임한다면 이미 승리하신 천상의 예수님께서는 우리도 이기는 자가 되게 해주십니다. 하늘 영광에 참여하는 성도 되게 해주십니다. 우리들은 그러므로 끝을 알고 전투에 임합니다. 지금은 이리 넘어지고 저리 구르면서 다 끝나버렸다고 낙심하고 그렇게 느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마지막에는 반드시 오뚜기처럼 일어나 이기게 되어 있다니까요. 이미 승리하신 우리의 대장 예수님께서 당신의 영, 그리스도의 영이신 보혜사 성령을 통해 우리에게 권능을 부어주시기 때문이에요. 성령께서는 우리가 기도할 바를 도대체 모르고 우왕좌왕 캄캄해 할 때 우리를 대신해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성부 하나님께 아뢰어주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것도 성부 하나님의 깊은 그 뜻까지도 제대로 알아내어서 기도하기 때문에 그 기도 반드시 응답받지 않겠습니까? 고난을 지나가게 해주실 것이고 영적 전투에서 세상 모든 가치관들, 하나님의 뜻과 다른 것들 다 물리치게 해주시고 천국 스타일로 살아내어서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게 만들어주지 않으시겠습니까? 일 년이 저물고 있습니다. 지난 일 년을 지나오는 동안 우리 모두가 힘들었습니다. 지쳤습니다.
경제적으로 회생의 길이 보이지 않는 그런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앞으로는 어찌 되나 싶어 가장은 불안하고 두렵기조차 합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미 승리하신 예수님을 바라보십시다. Sursum corda. 이미 승리하신 예수님께 우리의 심장을 바쳐 올리며 예수님과 동행하십시다. 예수님은 벌거벗기우는 수치도 당하셨죠. 당신이 친히. 조롱과 침뱉음 그리고 손가락질 당하셨습니다. 우리가 당하는 것 이상으로 친히 다 체휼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고통을 다 아십니다. 그런데 승리하셨어요. 당신의 고집 꺾고 하나님의 뜻 그대로 순종하셨죠. 가치관의 대결, 진리의 대결에서 승리하신 겁니다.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신 겁니다. 그리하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얻으셨어요. 모든 피조물이 무릎 꿇어 경배하는 아름다운 이름이에요. 우리도 승리할 때 얻게 될 영광스러운 이름이죠. 위에 계신 주님 바라보는 가운데 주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살아내심으로써 하늘 영광에 다 참여하시는 천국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일어나셔서 결단의 찬양을 올려드리겠습니다.